아재인 듯 아재 아닌
아재둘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삼월에 또 아재둘룸을 찍으러 만났습니다.
네. 음.
오늘 해주실 얘기는 뭔가요?
어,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네.
네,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 주제는 저희가 지난달은 아니고 마지막, 어, 촬영에서도 했던 이야기고 지금 새해 전후로 굉장히 그 중요한 이슈라고 했는데 드디어 전쟁이 터졌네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번 영상을 촬영할 때만 해도 아직 그냥 폭풍 전야처럼 있었는데 저희가 두 달여 간의 시간이 지난 동안 이제, 어, 푸틴이 이제 전쟁을 시작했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게 좀 어떤 상황인지 한번 알려주시죠.
음, 일단 시간 수군으로 말씀드릴 거고, 우리 그때 지난번에 그 마지막 영상에서 돈바스 전쟁, 예, 얘기 드렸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 돈바스 주변에 많은 군대들이 배치되고, 그리고 그 군대들이 전운이 감돈다.
음.
네, 그렇게 되었었는데, 그 이후에 도네츠크 공화국, 그리고 루간스크 공화국, 이 돈바스 지역, 이 두 개 이렇게 끝에 이 지도를 볼까요?
음. 네네.
요, 요, 여기 쪽, 요쪽.
네네.
네, 이쪽이 돈바스 지역, 이쪽이었는데, 이쪽에서는 이제 러시아, 아니, 우크라이나 반군이, 어, 이제 승기를 잡아서 저쪽에 이제 그 독립공화국으로 이미 되어 있는 상황.
네.
네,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전쟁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침공 강행에서 동서남북 동시 공격이 돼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러시아에서 여기 이제 항구 쪽, 이쪽이랑 뭐 오데사, 하르키우 이쪽도 굉장히 큰 도시고, 여기 수도잖아요, 그렇죠?
네네.
수도, 이 벨라루스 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이 러시아군, 그리고 이 동쪽 이쪽, 네, 그리고 남쪽까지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동시에 공격을 이십사일 날 시작했습니다.
음.
네, 이십사일 날 그래서, 어, 침공을 시작했다. 이제 이십오일 상황입니다. 어, 이십오일자 보니까 여기 주요하게 이 체르노빌 요쪽이죠.
네.
네, 요쪽이 이제 거의 이제 점령 직전이었습니다. 이십오일 날쯤.
음.
그리고 이제 키예프하고 하르키프 이쪽에는 그 폭격이죠. 폭격. 폭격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직 육군이 막 다 들어가가지고 해집고 그 정도는 아닌데, 점령되고 그런 건 아닌데, 어, 네, 큰 도시여서
음. 큰 도시여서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분들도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고 있겠죠. 지키기 위해서.
맞습니다. 네. 대신 이제 이쪽하고 이쪽은 어느 정도 지금 이제 많이 진입이 되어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제 그 이쪽 이제 헤르손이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네네.
네, 이쪽에도 그 이십오 일쯤에서 이렇게 러시아 군대가 일부 많이 장악하고 있는 그런 상황. 네.
알겠습니다.
이십칠 일 날 되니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어, 우리의 그 스타링크를 사용할 수 있게, 네, 우크라이나에 이제 도움을 주는, 네, 그런 트윗입니다.
음, 네네.
트윗.
스타링크가 위성으로 인터넷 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기간 시설이 많이 폭격을 받아서 인터넷이 쉽지 않을 텐데 우크라이나에 무료로 위성 인터넷을 쓰게 하겠다.
음. 네. 네, 네. 네, 네. 음, 맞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십칠 일 날쯤 돼가지고 이런 그 전황 분석이 나와요. 영국에서 지금 매일매일 전황 분석이 나오는데 러시아군이 당초에 계획한 만큼 진격하지 못하고 있다.
음,
아무래도 지금 이제, 어, 뭐 보급에 대한 문제, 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어, 보급에 대한 문제나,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그 우크라이나 자체 내에서도 주민들도 나와서 이렇게 육탄 방어를 할 정도로 격렬한 저항이 심해서 원래 한 삼 일 정도 안에 그 이 수도 점령과 이 동남부 지역을 다 점령할 줄 알았는데, 어, 예상만큼 안 되고 있다.
음, 네,
네, 이십칠 일 날 이렇게 국방부, 영국 국방부에서 네, 그런 발표가 나왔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삼월 일일인데요. 요거는, 어, 유럽연합 가입 신, 유럽연합 가입 신청서만 쓰는 거예요. 네, 가입이 실제로 된 건 아니고, 그리고 지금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유럽연합은, 어, 아마 가입이 안 될 것 같은, 네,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지금 뭐 러시아하고 협상을 계속 하는데, 어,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네, 유럽연합 가입은 포기한다 라고 지금 네, 얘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음,
어, 하지만 삼월 일일 날 이렇게, 어, 유럽의 많은 지지를 얻기 위해서 신청서도 쓰고 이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삼월 일일 날에 계속, 음, 체르니히우, 하르키우, 그리고 키이우 수도 이쪽에 포격을 러시아가 계속 늘리고 있지만 제공권 장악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네, 그리고 점령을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으로 러시아가 큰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 환율이 지금 뭐 엄청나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지금 뭐 국민들은 인출기에서 돈 빼가려고 그 에이티엠기 앞에서 뭐 줄 서가지고 어떻게든 좀 빼가려고 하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어, 유럽 기업의 거의 대부분이 러시아하고 관계를 또 끊기 시작했고, 러시아 대기업들의 주가도 네, 폭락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삼월 사일 그 자 전황에 대한, 네, 지도입니다.
네네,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이 동쪽하고 이 남쪽이 러시아가 아무리 좀 이게 그 군사력이 지금 뭐 과대평가니 뭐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도 실질적으로 영토를 많이 장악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네,
네, 여기 이제 오데사도, 어, 큰 항구 도시고, 하지만 여기 헤르손, 네, 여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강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 강 주변으로 해서 여기 이제 원전, 되게 중요한 이런 시설들은 이미 좀 장악이 됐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아까 돈바스 지역이었고, 유일하게 아직 이 마리우폴, 네, 이 지역 있죠. 이 지역이 아직 점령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자, 오늘이 이제 삼월 이십일이잖아요.
네.
삼월 이십일인데 이 마리우폴도 예, 오늘자로 해서 거의 이제 점령이 되어간, 예, 마리우폴 시장이 나와서 아, 이렇게 그, 어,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을 것 같다라고, 어, 얘기했었던 그런, 예, 상황입니다.
음, 음.
넘어갈게요. 이것도. 아, 그, 음, 네.
폭격 전후, 전쟁 전후에.
요거는 이제 그 하르키우 시청이 계속 이제 폭격을 하니까 민간인 사상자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가 뭐 지금 아시겠지만, 에, 국제적으로도 비난을 많이 받는 게 민간인 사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부분을 계속 예, 감추려고 하는, 네, 푸틴이.
음,
그래서 뭐 이 에스엔에스로 요즘엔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조금 심각한 영상들은 뭐 노부부가 그냥 가다가 총 맞아가지고 차에 그대로 있는 시신까지도 이렇게 에스엔에스로 다 나오더라고요. 그런 장면들을 이제, 어, 러시아 내에서는 계속, 네, 이제 처벌하고, 예, 안 나오게 막고, 음.
검열을 하고 있겠죠.
그리고 자꾸만 선동하려고 하고. 그런데 이제 다 핸드폰에 이 언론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런 영상들도 시-, 사진들도 지금 민간인 피해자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좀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 사진을 좀 넣었습니다. 삼월 칠일 날에, 어, 이제 그 휴전 협의가 잠깐 있었습니다. 아까 그 여기 이제 격전지 있잖아요, 마리우폴.
네네.
네, 여기 이제 민간인 사상자들이 워낙 많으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어, 휴전을 협의해서 민간인들이 좀 대피시킬 수 있게 하자.
음,
이렇게 해서 휴전 협의를 했는데 이게, 어, 휴전 협의가 제대로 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네, 휴전 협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러시아는 폭격을 계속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어, 그 부분 때문에 러시아에서는 우크라이나가 이 휴전 협의를 깼다. 우크라이나는 휴전 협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폭격을 했다. 네, 이런 지금 말이 좀 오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협의들이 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십사일 날 기사인데 뉴욕타임즈에서 나온 기사예요.
네네.
어, 러시아가 건설적으로 대화를 하기 시작했다. 네, 그래서 말 그대로 며칠 안에 구체적인 결과에 이를 것으로 생각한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두 대표 간의 화상회담으로 했었는데 교착 상태였었던 협상이 조금은 이제 진척이 있었는데, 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는 모두 전쟁을 끝나고 싶어 하지만 푸틴은 아직 네, 여전히 고집불통이라서 이 전쟁을 예, 끝날 기미가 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어, 몇몇 전문가들은 이 전쟁이 장기화될 수도 있다. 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어, 계속 좀 오가고 있고, 또 그리고 그 러시아 내에서 쿠데타에 대한 그, 그 암암리 소식도 예, 들리다 보니까 푸틴 대통령이 그거를 조금 이제 어, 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까지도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네.
네,
아무래도 지금 이 전쟁은 푸틴의 전쟁이라는 얘기가 많죠.
네, 맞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러시아 국민들, 러시아의 국익을 생각해도 뭘 얻어갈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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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미 지금 수천 명의 러시아 군인들도 목숨을 잃었는데, 물론 우크라이나의 군대하고 민간인들이 훨씬 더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 측에서도 이거는 푸틴 개인을 위해서 러시아 국민들이 그렇게 죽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황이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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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전쟁이 처음에는 아, 이거 삼 일짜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했는데 지금 이렇게 시간이 길게 끌어지고 전쟁의 상황도 러시아가 막 이기는 것 같지도 않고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목숨 걸고 항전을 할 줄은 기대를 못했던 거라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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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푸틴이 압박을 받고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다.
네, 네, 네.
저희가 지난 동영상까지만 해도 전쟁은 너무 그 자체로 비극이기 때문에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했는데 일어나 버렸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전쟁을 시작한 푸틴은 전 세계적으로 욕을 먹고 있죠.
음,
그리고 그 푸틴의 선택으로 인해서 러시아가 엄청난 피해, 피해를 받고 있죠.
음, 네네.
지금 당연히 최대 피해자는 우크라이나인데
음, 음.
그 얘기가 러시아보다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좀 나중에 하기로 하고, 그리고 최근에 러시아가 이제 디폴트가 초읽기다.
네네. 음,
그러니까 빚을 갚을 능력이 없다 라는 거죠.
음, 네네네. 음,
어, 그 정도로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은 거죠.
네.
사실 이 전쟁에 명분이 없고 전 세계적으로 욕을 먹는 상황에서 서방 국가, 미국과 유럽의 어, 경제 제재들이 있죠.
그렇죠. 네. 네. 대부분의 기업들이 지금 러시아에서 다 철수했더라고요, 지금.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러시아 경제가 엉망이 되면 피해는 국민들이 받을 건데, 근데 또 생각보다 그 피해를 좀 버틸만 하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네네.
러시아가 워낙 다른 나라 국가들과의 교역이 적고, 그리고 디폴트 뭐 빚을 못 갚을 뿐이지.
음, 음, 음,
그래서 외국과의 교역으로 뭐 외국과의 수입 물품이 뭐 사기 어려워지거나 비싸질 수는 있지만, 아, 러시아의 특성이 자체 생산을 많이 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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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품질이 좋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공산주의 국가였을 때의 것들이 많이 남아있기도 할 거고, 전쟁 준비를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경제 제재가 긴 시간 동안 지속이 되어 왔기 때문에 거기에 버티기 위해서 어, 러시아 정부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도 자기의 텃밭에서 직접 뭐, 어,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것도 있고, 쌈짓돈 뭉쳐놓은 것도 돼서 뭐 디폴트를 선언하게 된다 해도 어, 수입 물품에 대한 거지 자국 안에서는 돈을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뱅크런은 일어날지언정 어, 그래도 좀 버틸 수는 있을 거다.
음, 자체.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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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농사를 지어서, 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럴 수 있죠. 네. 음, 음.
근데 일단 그런 거를 동정하기 전에 우크라이나가 있죠.
그렇죠. 네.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이 지금 큰 피해를 받고 있고 너무나 비극이라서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의 대통령뿐만 아니라 어, 관련된 유럽의 국가들이라든가 미국도 어떻게 하면 하루빨리 이거를 멈추게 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맞습니다.
어디가 이긴다, 뭐 우크라이나가 갑, 갑자기 서방 국가들이 참전을 해서 소련을 밀어 올린다.
네, 네. 음, 음.
어, 그런 시나리오보다는 빨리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 후에 정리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협상이 좀 빨리 일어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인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어, 지금 협상이 뭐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계속 진전이 없죠.
네네. 네. 음,
아마 푸틴이 협상을 할 의지가 없다라고 보여져요.
네. 음, 음,
일단 협상을 하는 거는 일종의 그러니까 연막작전 같은 거죠.
음.
이런 제스처를 보내면서도 동시에 폭격하고 계속 공격을 해서 전에는 삼 일 내에 빨리 중요 시설을 장악해서 우크라이나를 흡수하는 게 작전이었다면 지금은 예상과 다르게 저항이 거세니까 그냥 다 밀어붙이, 밀어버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음, 음, 네. 음, 음. 아무래도 아직 수도 점령이 안 됐으니까 그것까지는 해서 협상에서 조금 유리한 카드를 또 만들려고 또 하지 않을까 좀 그런 정도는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푸틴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정도 했다가 협상으로 물러나면 뭘 얻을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음, 글쎄요, 아무것도 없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푸틴의 입장에서 이건 뭐 아니면 도 아닐까요?
음,
그래서 지금 이런 협상들이 연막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정도에서 물러났을 때 어, 푸틴이 얻을 건 없다.
음, 음, 그럴 수 있죠. 음, 그쵸.
완전히 먹고 다시 웅크려서 잠수를 탈지언정 지금 이 선에서 물러나면 사실 푸틴은 그냥 자기 입지만 더 줄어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눈에 보이는 저희가 알 수 있는 경제 제재 같은 것들을 이미 하고 있죠.
그렇죠. 네네. 음, 네네네.
근데 그 중에서도 에너지 제재는 또 심하게 할 수가 없었어요.
음,
왜냐면 러시아로부터 그 에너지를 공급받는 유럽 국가들이 그것까지 끊어가면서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푸틴도 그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쟁을 시작할 수 있었겠죠.
그렇죠. 네. 네네. 음, 그렇죠. 네네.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이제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이 강렬하게 지-, 저항을 하면서 그렇게 안일한 생각을 했던 서방 국가들한테 조금 경종을 울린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이 정도로 저항을 할 줄은 몰랐고 그거를 보니까
음,
이제 정신을 차렸다라고 할까요? 아, 러시아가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를 우리는 그냥 보고 있었는데 저 힘이 없을 거라고 느껴졌던 우크라이나의 정부와 국민들이 저렇게 목숨을 걸고 버티는 거에서 기존의 생각이 바뀌는 계기가 되었다고 봐요.
음, 음,
그래서 미국은 강력하게 나가고 있고 유럽도 어, 독일부터 시작해서 어, 재무장을 하겠다, 군비를 올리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확실하게 러시아를 제재를 하려면 러시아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끊겠다 라는 걸 해야 돼요.
음, 네, 음, 음, 음. 네, 그쵸. 네,
물론 바로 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네,
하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수순을 밟겠다라는 발표만으로도 압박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그렇죠. 네.
저희가 알 수 없는 쪽으로는 암살이 있겠죠.
아, 그쵸.
뭐 특공대를, 그러니까 군을 보내면 정, 전쟁이 어, 확산되는 거니까 그래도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좀 영화같이 들릴 수도 있는데 암살자를 보내거나 아니면 러시아 내부에 조종할 수 있는, 아니 조종이 좀 그런가?
암살단? 음, 음,
좀 지원할 수 있는 반푸틴 세력을 찾아내서 하는 방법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일단 전쟁의 성격 자체가 러시아의 전쟁이 아니라 푸틴의 전쟁처럼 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핵심은 푸틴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푸틴을 제거할 수 있느냐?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뒤에서 이루어질 좀 작전들, 계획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네네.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들으면서 아, 그렇군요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가 소련 연방, 연방에 있다가 독립을 하게 되면서 여전히 우크라이나 내에서 친소련파,
네네. 네네. 음, 음, 그쵸. 네.
친서방파 이렇게 나눠져 있었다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랬기 때문에 러시아도 욕심을 낼 수 있었구나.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크림반도에서 했던 것처럼 일단 확 잡아먹고 웅크려 있으면 버-, 시간이 지나면 또 같은 작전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았겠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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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에는 양상이 완전히 달라졌죠.
그쵸. 네.
전쟁이 터지고 나니까 뭐 친러든 뭐든 일단 내 가족들이, 내 이웃들이 죽는데 나서서 이제 싸우고 있는 상황이죠.
음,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어떤 결과를 나올까?
음. 나가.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이제 똘똘 뭉치게 되겠죠.
음,
뭘로? 우크라이나인이라는 이름으로.
음, 음,
전에는 역사적으로 독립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나는 러시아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나는 러시아랑 같이 갔으면 좋겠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마저도 이 전쟁 이후로는 달라질 거라고 봐요.
음, 그렇죠. 네네. 음,
이 전쟁으로 인해서 사실 유럽에 이렇게 국경선이 그어진 것들, 그런 것들이 길지 않은 역사라고 하죠.
그렇죠.
그리고 민족적으로도 언어적으로도 그리고 소련 연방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어, 이렇게 독립된 아이덴티티, 어, 국가, 국민으로서 정체성이 약하던 상황에서 이 전쟁이 그거를 바꿔놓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이 전쟁 이후로는 그 우크라이나 안에 그 누구도 어, 나는 러시아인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나는 우크라이나 사람이야 라고 얘기할 거고, 뭐 친러는 나중에도 생길 수 있겠죠. 뭐 정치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그 관계는 어떻게 될 수 있지만 흐릿한 정체성은 이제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이거는 러시아로서는 악수죠.
그렇죠. 네.
그게 흐릿해야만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서라도 정치적으로 압박을 넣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로 좌지우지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이, 이권을 가지고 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뭐 협상을 한다든가 경제활동을 할 때도 우호적인 상황에서 하는 게 훨씬 낫지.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지. 네.
어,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이른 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전쟁은 끝나겠죠.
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이게 전쟁이 확산되거나 혹은 최악의 경우 뭐 중국까지 끼어들고 전 세계대전으로 이어들거나 뭐 그런 것들은 좀 뒤로 밀어두고 그냥 푸틴이 여기서 더 이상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전쟁이 끝난다라고 하면
음, 네네네. 음,
그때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미국과 서방 국가들이 아, 우리가 한번 이겨냈다.
음, 음,
아, 고비를 넘겼다 하고 말 거냐. 아니면 러시아에 대해서 아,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할 거냐.
음,
음, 고민을 해야 맞다고 생각해요. 지금껏 사실 우리가 지난 동영상에서 전쟁, 사실 지난 동영상이 아니라 작년부터
그렇죠. 네. 음,
여기가 위험하다, 전쟁 전운이 감돈다, 이거 베이징 올림픽 끝나면 이거 전쟁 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긴장도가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모두가 알고 있었던 거고, 그거는 러시아와 푸틴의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음,
그럼 거기 문제가 있는데 알고 있는데도 대응을 안 했던 거예요. 오히려 전쟁이 나서 러시아의 예상대로 삼 일 안에 끝나면 야, 그래 어쩔 수 없지, 거기까지는 방어선이라고 봐야지라고 그런 아니란 생각을 했던 서방이라고 보여지는데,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버텨주고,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생각, 우크라이나에서도 어, 정체성이 확립되는 기회가 됨과 동시에 유럽과 미국 서방 국가에서도 그동안 이 평화시대, 냉전 이후에 이 평화 시절에 너무 안이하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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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푸틴이 어, 일단 전쟁이 끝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푸틴이 사라진 후에도 지금 러시아의 특징을 보시면 음, 일단 무기로, 그러니까 정치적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부국이고, 그리고 경제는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네. 음,
그런데 그 경제 규모나 인구 규모에 맞지 않게 군사 규모가 굉장히 크죠.
음, 그렇죠. 네.
오, 오래돼서 낡은 무기라고 하더라도 양적으로 엄청나죠.
음, 그렇죠. 네.
이런 불균형이 이런 선택을 가능하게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어, 우리 맘대로 안 돼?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건 없고 무기만 있네? 뭘 선택할 수 있을까요?
좀 쓰는 거지 뭐. 네.
그쵸?
네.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 중에 돈도 없고 사람도 없고 한데 무기가 많아.
네. 음,
그 옆 나라 보면 좀 만만한 애들이 좀 있어.
음,
전에는 우리는 우리 밑에 있었는데 이제 독립했다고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자꾸 우리한테 등지려고 해.
음,
그럴 때 이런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이제 구조적으로 좀 바꿔놔야 되겠죠.
음,
푸틴을 제거하고 그 후에 러시아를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제거가 안 되더라도 푸틴이 노령이니까 언젠간 죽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역사는 유구하게 흘러갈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러시아의 비정상적인 상황을 어떻게 어, 조정할 것인가. 이게 사실 주권을 가진 국가, 독립국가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조심스럽기도 한데, 어, 근데 그게 또 세계 열강들, 이웃 나라들, 뭐 경찰국가라고 하는 미국, 지금은 많이 상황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역할을 할 미국과 유럽 열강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음,
저대로 놔둘 거냐? 지금 민주주의를 형식적으로는 하고 있지만 사실 독재 국가가 됐죠.
음, 음, 그렇죠. 음,
어, 이런 독재 국가인 러시아를 전쟁 한 번이 지나가고 나면 아, 이제 한숨 돌렸다라고 끝낼 건지, 저 러시아의 독재 문제를 바꿀 건지.
음,
제일 좋은 거는 러시아가 민주주의 국가로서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해서 나토에 가입했으면 좋죠.
그렇죠. 네.
미국과 유럽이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기 위한 나토를 만들었다라면, 왜냐면 그 나토가 만들 때는 소련 시절이었으니까.
음, 음,
러시아 자체가 이제 공산주의를 벗어났지만 독재에 아직 묶여 있다라면 거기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해서 나토에 가입시킬 수도 있는 거죠.
음,
물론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냥 전쟁이 무사히 끝났다라고 어, 안심하고 끝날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음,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이후 이 러시아 말고도 사실 더 큰 폭탄이 있죠. 지금은 살짝 조용한데
중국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음,
중국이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비를 하지 않는 서방의 모양새는 오히려 중국을 자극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전쟁을 일으켜도 가만히 놔둔다고?
음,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의 서방과 미국의 전략들이 조금 너무 전에는 안일했고 지금은 좀 더 과감해야 되지 않나.
음,
러시아의 에너지에 대해서도 좀 힘들 수 있겠지만 더 과감하게 해야 되고, 그거는 지금 빨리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한 스텝일 수 있고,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이 러시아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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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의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는 어, 이번 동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황이 상황인지라 다음 동영상을 촬영할 때도 이 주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전쟁이 끝나면 끝나는 대로 좀 해볼 얘기가 있을 거고, 이게 길어진다라면 또 길어지는 대로 이게 중요한 문제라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오늘 그럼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